내 집 마련을 꿈꾸는 분들이 기다려온 소식입니다. 오늘 정부가 도심주택 공급 확대 및 신속화 방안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서울 용산과 경기 과천 등 그야말로 노란자 땅에 6만 가구를 공급하겠다는 계획인데요. 판교 신도시 2배 규모에 달하는 이번 대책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립니다. 오늘 발표된 방안은 역세권 등 수도권 우수입지 487만 제곱미터의 청년, 신혼부부 등을 주요 대상으로 양질의 주택 6만 가구를 신속히 공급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용산입니다. 용산 국제업무지구의 공급 물량을 기존 6,000호에서 10,000호로 크게 늘렸고요. 캠프킴 부지에도 2,500호가 들어섭니다. 서울뿐만이 아니죠. 경기도 과천 경마장과 방첩사 부지에 약 10,000가구, 그리고 주목해야 됩니다. 성남시에는 판교 테크노밸리 및 성남시청과 인접한 성남 금토, 성남 여수지구의 신규 공공택지지구 67만 4천 제곱미터를 지정을 해서 6,300가구를 공급한다는 계획이 마련됩니다. 또한 과거 주민 반대로 지연됐던 노원구 태릉CC 부지도 규모를 조정해서 6,800호 공급을 확정했습니다. 이번 대책은 역세권과 국공유 유휴부지를 활용해 직주근접형 주택을 신속하게 공급한다는 게 정부의 목표인데요. 특히 눈여겨볼 점은 우잉 속도입니다. 불필요한 절차를 과감히 덜어내 늦어도 2030년까지는 공급을 완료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공급 절벽 우려를 잠재우기 위해 정부가 총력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정부는 이번 발표가 끝이 아니 아니 아니죠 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으로도 수요가 있는 곳에 추가 물량을 계속 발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과연 이번 대책이 시장 불안을 잠재우고 내 집 마련의 희망이 될 수 있을까요? 관련한 후속 소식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